자, 우리 형님 어떻게 되신 겁니까? 국밥 매니아세요? 예. 악마의 운동이다. Come! Come on! 에이스가 왜 에이스인지 보여주세요, 형님.
아니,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 손목도 같이 날아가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헬스 유튜버 권혁입니다.
헬스 트레이너 승민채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통운의 동현입니다.
조대훈이라고 합니다.
임기환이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운동이랑 식단 어떤 게 힘드셨어요?
식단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식단이.
네.
운동은 쉬우셨나요?
아, 얼굴이 너무 빨개지셨어요. <laughs>
역시 귀여우시단 말이야. 우리 대훈님 같은 경우는
운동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도 않던 운동을 하려니까.
아,
넥타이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스.
이그라이.
카메라 한번 쳐다봐 주세요. 와, 딴다 딴다. 자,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어떠셨어요?
헬스장에서 하다가 집에서 하려니까 확실히 많이 힘들어요. 뭔가 무게를 들고 그거를 해야 되는데
아, 예.
역시 헬창 마인드가 정확히 탑재가 딱 돼 있으신.
단톡방에 진짜 운동 인증샷을 매일매일 올려주세요. 그 몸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와, 살아있네. 자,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니까 옷을 갈아입어야 되잖아요. 요즘에 또 트렌드가 레트로니만큼 옛날에 때 그거 아시죠? 뿅 하면은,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딱 점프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후! 아이쿠.
혼자 너무 격하게 점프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피드백을 드리고, 자, 우리 형님 어떻게 되신 겁니까? 옆에 동생 보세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그리고 운동 같은 거 인증 올려주셨는데 굉장히 깜찍하시던데요. 역시 큐티가이 명성에 맞게. 아니 근데 보니까 식단을 맨날 그렇게 국밥 매니아세요? <laughs> 사실 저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국밥 다이어트의 창시자세요? <laughs> 국밥을 그렇게 먹고 살이 이렇게 뺐단 말이야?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역시 에이스답게
매일 운동과 식단을
그 식단이 되게 잘 나오던데요?
아침에는 식당에서 먹고 이제 저녁에 가면 집에서 해 먹는 편이죠.
직접 요리를.
오늘 얼마나 변화를 했는가, 인바디 검사를 통해서 짚고 넘어가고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laughs> 걱정되네요.
어떻게 나오셨을 것 같아요? 표정이 살짝 애매한데 형님.
안 좋게 나왔을 것 같아요. 안 좋게 나왔을.
기환님 같은 경우는 체중 변화는 크게는 없으세요. 근데 골격근량은 늘고 체지방률 자체가 많이 떨어지셨어요.
체중은 똑같은데 근육은 늘고 지방 빠지기 사실 제일 좋은 결과거든요.
눈으로 보시기에도 좀 빠지신 것 같으세요?
네, 뭐 좀 느껴져요, 확실하게.
어떤 부분에서?
네.
복근. 복근이 좀 나오셨나요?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눈빛 한번 쏴주세요. 좋았어. 저 보세요. 솔직히 말씀하세요. 이날 순두부찌개 하나 먹었어요? 순두부찌개 소주 먹었잖아!
아니요, 저 술은 약속을 지키고 그래요.
그래요? 자, 여기 에너지바 하나에 커피 4캔 되세요.
커피.
<laughs> 귀여우면 다야. 귀여우면 다야. 형님도 많이 빠지셨어요.
배우님은 너무 많이 달라지셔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얼굴이 조망만해졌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얼굴도 헬스케지시고 기운도 없어지시고 <laughs> 인바디 결과상으로도 무려 4.5kg가 빠졌습니다.
맞아요. 아, 박수 한번 쳐요! 역시 20대는 다르다. 이제는 조금 바꿔야 될 때가 왔어요. 막판 스퍼트야. 이제 식단 플래닝을 좀 해드리자면, 대훈님 같은 경우는 15일날 순댓국밥, 16일날 설렁탕, 17일날 만둣국. 식단에 또 일관된 루틴이 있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우리 대훈님은 국밥 일주일만 끊자.
네, 알겠습니다.
카메라에 대고 국밥 일주일 끊겠습니다.
국밥 일주일 끊겠습니다.
성현님은 아니 만두 6개 이건 진짜 아니지 않습니까?
귀여우면 다야? 귀여우면.
채소를 좀 많이 챙기셔서 이런 만두, 편의점 김밥, 딱 샐러드로. 기환님 같은 경우는 단백질 탄수화물을 해서 드시는 것 같아요.
저녁에는 조금 탄수화물을 줄이고, 그러니까 파스타 같은 거보다는 파스타 맛 닭가슴살 이런.
일주일 끊겠습니다.
자, 드디어 운동 컨설팅 시간이 왔습니다. 기환이 형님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조금 근육을 조금 더 늘리고 지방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을까, 그런 방향으로 운동 플랜을 짜드릴게요.
아니 나는 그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진짜 애기 몇 살이에요?
8살.
아, 8살 애기를 등에다 올리시고 푸시업도 하시고 스쿼트도 하시더라고요.
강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
딸에서 와이프로 이렇게?
와이프로!
좋습니다.
<laughs> 그거 말고도 혹시 푸시업 강도 올리는 방법 있어요?
자, 우리가 한번 같이 푸시업을 해볼까요, 형님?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푸시업이라면, 오케이, 좋아요. 아, 푸시업 자세도 완벽하시네. 손뼉치기 푸시업으로 넘어가는 거죠.
와우! 와우!
그렇죠?
네!
자, 이런 식으로 강도를 높인다든지, 소파에
네.
발을 올리고.
발을 올리고 조금 더 무게를 앞쪽으로 실어서 푸시업을 한다든지. 그렇죠. 그리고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 팔꿈치를 그대로 옆구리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온다, 온다. 다섯, 온다. Yes! 여섯. 아, 맛있다.
날아가겠는데요? 어? 날아가겠는데?
아, 너무 좋아. 그대로 일자로 내려주세요, 일자로. 그렇지. 와. 와, 어휴, 단단하네.
단단하네.
떡볶이 아저씨라고. 와, 이 광배근 보소. 와, 인간 날다람쥐 아니십니까?
머리 위로.
와, 좋다, 좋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One! 오우, 삼각근 봐라. 오우, 둘.
네, 네, 와우!
좋아요. 와, wow! Wow, five, yes!
와우!
Six, yeah!
와!
와, 이 혈관 봐.
그만, 그만, 그만!
오. 자, 마지막으로 상체 완성 뭐냐? 복직근 아니겠습니까?
아, 식스팩!
초콜릿 복근. 자, 크런치 요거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건 이제 보통 상복부. 예. 나 계속 만지게 되네. 자, 이렇게 크로스 해주는 거예요. 크로스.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야.
Not enough energy.
복근 한번 까주세요. Come on.
네.
진짜 있는데?
Yes!
조금 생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여기 위쪽으로 좀 해서 혈이 잡혔네.
그러니까! 복근을 매일매일.
파이팅 하겠습니다.
두 분은 솔직히 지금 근육보다 살 빼는 게 급선무야. 버피 테스트 혹시 들어보셨어요? 악마의 운동이다. <laughs> 연속 동작으로 보여주면 점프까지.
빠르게, 빠르게 쭉 떨어져요. 그렇지, 점프. 넷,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셋, 그렇죠. 할 수 있어. 여덟, 숨 쉬셔야 돼요.
여덟, 그만!
숨, 숨, 아홉. 오!
자, 좋아요.
아, 10년만 젊어서 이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이 운동만 하면은 살짝 심심하잖아요, 그쵸? 런지, 런지, 런지 이런 식으로 버피 테스트를 한 후에 요거 하는 거예요, 오케이?
발을 뒤로 쭉쭉 보내고.
아, 요 앞에까지 한 세트요.
그렇죠. 그게 한 세트야.
시작.
컷! 17, 18, 6, 7, 10, 하나,
다섯, 골반 뒤로. 일곱, 할게요. 열, 다섯 개 힘주고. 하나만 더.
다섯.
그만.
어떠세요?
괜찮은데요?
괜찮으세요? 형님 어떠세요?
제가 10년만 젊어서도.
마지막으로 우리가 협동심도 기르고 체지방을 줄이고 근육을 동시에 늘릴 수 있는 죽음의 서킷 트레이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세 가지 운동을 돌아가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 화이팅! 시작! Come on, let's do that!
오케이, 갑시다.
Yeah!
넷, 속도 쭉.
3! 하나라도 더 해야 넥타이를 매지! Come on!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27. 옮겨줘, 옮겨줘. 빨리 옮겨줘, 옮겨줘. Come on! 에이스가 왜 에이스인지 보여주세요, 형님. 내 눈이 얼마나 이글이글한지 보여주셔야 돼요. 20초 남았어요, 20초.
화이팅!
와, 복근 운동 잘하고 있어.
저?
생각보다 잘해, 생각보다 잘해. 5초 남았어.
누워주시고.
오케이. 뭐가 힘들다는 거야. 자, 10초. 지금 자세 좋아요. 자, 10초. 형님, 자, 좀 쉬는 시간이야. 저거 좀 그나마 할만하잖아. 그쵸? 자, 우리 세 명 다 잘해야 그만둘 거예요.
가슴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깨 안 다쳐요. 가슴 들.
세 명 다. 자, 넥타이 얼마 안 남았다. 15초. <laughs> 자, 10초 남았어요.
안 돼, 안 돼.
형님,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시면 어떡합니까? 자, 좀만 더, 우리 좀만 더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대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시. Come on, yeah, buddy, yeah, buddy, lightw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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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come on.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너무 좋아요. 체인지, 체인지.
아니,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
자, 6세트. 자, 지금 6세트째, 6세트째. 아, 멋있다. 너무 멋있다.
배 힘들어요.
자, 마지막 10초 좋아요.
네. 10초.
자, 끝까지 천천히.
9.
뻥이에요. 빨리, 빨리 돌아가세요. 빨리, 빨리. 좋아요. 어우, 단단하네.
9. 당길 때 배시면서 후.
좋아요. Come on.
그렇죠.
15초, 15초.
뻗고 후.
15초 끝까지 가야 돼.
후 크게.
자, 우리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갈게요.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10초.
진짜 마지막 여기 10초.
진짜 마지막. 10초만 하면 오늘 운동 끝이야.
여기.
시청자분들, 수많은 시청자분들 보고 계세요. 우리 배 보여주셔야 돼요. 자, 3초, 3초, 끝!
3초, 3초.
사실 이게 굉장히 고강도 트레이닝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세 분을 위해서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그냥 줄 순 없다. 이게 상품이 My God!
<laughs> 이제 좀 승부욕이 생기시나요?
1등 해야겠는데요?
<laughs>
소고기,
와, 미쳤다.
1등만! 아니, <laughs> 어디 가요?
짠 짜라잔 짠 짜라잔. 야! <laughs> 콩을 그냥 옮길 수 없잖아. 2두 운동 딱 해주고 3두 운동까지 딱 짜주고. 좋아.
누가 콩을 그렇게 옮겨요? <laughs>
각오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꼭 가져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준비! 와!
할 수 있어!
와!
그만! 에이스! 에이스 보여줘요.
와! 빨리, 잘하시는데?
좋아. 가동, 좋아, 좋아. 이제 전략이 어마어마하네. 좋아요.
여기 떨어지면 안 돼!
와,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자, 피니쉬! 좋아요. 와.
거의 없어요.
세워봐야 될 것 같은데?
와, 역시 20대는 다른가? 역시 젊은 피는 다르다.
다르다!
전략을 어떻게 세우신 거예요?
날렸습니다.
<laughs> 손목도 같이 날아가신 것 같아요.
소고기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대훈님! 자, 박수 쳐주자고.
와!
이걸로 이제 이걸로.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형님들이 양보해 주신 것 같아서 <laughs>
소감 한마디라도. 겸손하기까지.
자, 이래도 되는 거야, 정말. 아. 게임까지 운동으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우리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이 단백질 보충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와! 와!
자, 단백질 정말 중요합니다. 네멋대로해라. 우리의 마지막 멋을 어떻게 표출할 것인지 감이 좀 잡히셨나요?
네.
자, 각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트레이너분들이 플랜을 짜줬으니까 식단과 운동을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일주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식스팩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에이스의
일주일 동안.
아, 좋습니다.
면모를 보여주겠다. 마지막 촬영 때 우리의 멋이 폭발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네멋대로해라!